그러니까 건물은 항상 방 정해야지. 어떻게 막 이런 건물 아주 대단히 흉하죠, 이거.
음.
그 제가 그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막 동그랗게 지는 건물, 반달 건물, 아주 배려버리는 거, 배려버리는 거. 이런 건물 싸도 들어가면 안 돼요. 싸도. 그런 건물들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예, 예.
많죠.
맞습니다.
어.
많아요.
아, 싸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
모양 낸다고.
예. 싸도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자, 그러면 이 집안에 돌아가는 모든 것이 인인택이립이라고 그랬으니까 사람이 사람한테 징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이제 그, 그런 것 중에 뭐가 있어요? 첫 번째, 어디가 물이 샌다.
음.
아주 기, 사람으로 말하면 이 풍수에서 물은 재물이잖아요. 사람으로 말하면 어디 피가 줄줄줄줄 새고 있다, 이렇게 알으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열일 제껴놓고 그부터 고쳐야지, 원위치 해야죠.
예.
어디 주방에서 물이 줄줄줄줄 샌다.
음.
이거 아주 배려버린 거지. 어디 변기 어디가 막혔다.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 사람이 똥꼬가 막혀서 응가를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대장.
큰일 날 얘기죠. 그러니까 보세요. 이런데, 이런 데가 흠결이, 이런 데가 없다. 막 이런 건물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육신과 우리 집 큰아들이 여기서 절단당했구나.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집안에 가보면 전기불이 제가 이렇게 온전하게 켜지지 않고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막 이런 데 있죠?
예, 예.
아주 대흉이요, 대흉.
음.
정신 사나워 들어왔다 나왔다.
어디 가게 같은 데 가보면 막 불 켜는데 그냥 들어갔다 나와버려요. 아주 흉한 거예요. 그러니까 때 되면 이렇게 돼서 다 거무튀튀 하면 갈아, 이게 뭐 꼭 이상이 생겼을 때는 갈아야 돼. 백 퍼센트 갈아야 되는 거고, 미리미리 손도 보고, 그죠?
예.
좀, 그러면 이것을 응용을 해봐. 그럼 우리 이제 자동차가 이렇게 있어요. 자동차가. 예? 자동차가 이렇게 있죠? 우리 타고 다니는 자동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어, 이제 어떤 사람들 보면 여기 범퍼가 이쪽 구탱이가 팍 깨졌는데 안 고쳐.
안 고쳐.
그러면 어떻게 돼? 딱 세워놨을 때 이쪽 방에 우리 집안에 자동차는 막 돌아다니는 거니까 꼭 이 방위를 적용해. 어쨌든 어떤 부위든 나한테 그 안 좋은 기운이 지금 슬슬슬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야. 이거 맞죠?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수리를 해서 깨끗하게 해서 자동차도,
네.
단정하게.
아니 그 저 저거 터져 고친 다음에, 아니 저 고장난 다음에 깨졌는데 그냥 다니는 사람들 보면 온전치 않잖아, 지금 사, 사는 게.
볼 때마다 부담.
그러죠? 볼 때마다 부담이고, 아니 실제로 그 사람들이 못 고칠 때 뭔가 또 그 상황도 온전치 못한 상황이라는 게 그렇게 있죠. 우리 송선생 차 있어 없어?
있어요.
자기 차?
네.
뭔데?
윈스톤, 윈스톤, 위, 윈스톤,
예? 윈스톤? 윈스,
윈스톰.
윈스톤.
윈스톤? 그거 어디 차요?
그건 이천십 년도에 나온 차.
어디 차인데?
대우 거예요.
대우 거? 어, 배기량이 얼마짜리예요?
그거 이천구백인가 삼천인가 그래요.
아유, 중형차네. 그럼 그거 자기 차예요?
네.
어머니가 사주셨어?
아니요, 그 이모가 물려준 차예요.
이모가 물려줬어? 그 어디 고장 안 내고 잘 타고 다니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미 깨진 데는 다 깨져가지고 그냥
다 막 온 사방 깨졌어?
이미 깨져있던 차를 물려받은 거라
그거 이모가 잘못됐는데 고쳐서 줘야지, 조카를 세상에. 그거 잘못됐죠? 그죠? 그리고 내 말 들으니까 뜨끔하죠? 어? 아, 지금 이십오 세, 이십육 세밖에 안 됐지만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뜨끔하죠? 내 거기가 박살날 징조가 보이는 거요. 그러니까 그냥 타면 안 돼. 수리를 해서 완벽하게 타야죠.
차가 오래돼가지고 타다가 그냥 버릴, 새 차를 살려고.
그거 버리고 빨리 찾기 줘. 내가, 내가 버려줘. 내가 버려줄게. 내가 고쳐서 타면 되잖아. 응?
버릴 때 버리더라도 고치고 타라.
고쳐서. 아니면 타지 말고 진짜 빨리 버리고. 어? 이제 그런 관계예요. 그러니까 풍수를 다 적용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여러 가, 여러 가지가. 우리 집에 시골집인데 예를 들어서 어느 부탱이가 함석이 탁 내려앉았다 뭐 이런 집 있잖아요. 빨리 고쳐야지. 집안에 이 육친에 어떤 흉화가 닥칠 징조다, 이렇게 보시면 딱 맞는 거예요.
그럼 방을 줄 때도 이렇게 요 위치에 줘야 되겠네요.
아니요, 꼭 그럴 이유는 없는데 그 집의 징조가 그렇다는 얘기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요즘에 여기 밑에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랑 이제 이제 그, 그 사람 이제 가끔 차 마실 때 말씀을 하시잖아. 그 사장님이 그런다고. 어디 가보면요, 원룸, 투룸이라고 가보면 발 디딜 데가 없이 이렇게 어지러 놓고 산다는 거야.
응.
아무리 애기 아니야 뭐를 키워도 왜 그런 상상 가요?
네.
이 발 디딜 데가 없을 만큼
응.
치우지 않고 그냥
거기서 무슨 풍수의 기운이 나오겠냐고요.
응.
뜨끔하지 않아요?
아니요.
어, 깨끗이 하고 살아? 어. <laughs> 우리 미스터 성은 깨끗이 하고 살아요?
깨끗하진 않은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깨끗해야 되는 거야. 옛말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랬잖아. 뭐야? 내 몸을 먼저 제일 바르게 닦고, 그 다음 내 주변을 정리하고, 또 집안을 돌본 다음에 나라 일을 봐야 온 나라가 평온한 거예요. 그죠? 수신제가가 안 된 사람이 무언 큰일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 왜 그 교육적인 부분에서 또 많은 흠결이 있었고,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그 이불 막 개구하는 거 있잖아. 옛날에 계속 막 장롱에다 넣고 그랬잖아. 어, 어렸을 때 그랬잖아.
네.
그럼 일어나면 당연히 자기 거 개서 넣는 게 그게 생활인 거야. 그게 안 되면 그냥 아버지한테 귀퉁이 맞았지. 이놈의 새끼들.
이부자리 안 갠다.
어, 이부자리 안 갠다고. 그거 밟고 돌아다닌다고. 다 그게 교육이었단 말이야. 근데 요새는 침대요, 침대. 그 침대 문화가 또 잘못된 게 뭐냐면, 애들이 방에만 들어가면 벌러덩 자빠지네.
맞아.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허리가 이상해져. 자세가 똑바로 지금 못하기 때문에. 어? 또 소파 그냥 이렇게 똑바로 앉는 애가 어딨어. 다 벌러덩이죠. 다 벌러덩. 자세가 틀어져 버려. 그런 거는 꼭 풍수를 떠나서도 꼭, 어? 우리가 좀 신경 쓰고 고치고 해야 돼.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건때리진 송강 팔 개를 이렇게 이게 하도 낙서에다 이렇게 배치를 한 거잖아요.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영어 알파벳 한문이, 한문이네. 이거 머리 지난해 하면 안 돼. 그죠? 영어 알파벳이라고 여덟 자만 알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덟 자. 그죠? 여기는 중남, 어?
차는
여긴 차남, 아니, 중남, 여기는 삼남, 응?
막내, 막내. 예.
막내 아들이라고 그러지, 보통. 그 다음에 여기는 중녀. 이거 다 외워야 돼. 아이고. 그죠?
예.
여기는 소녀, 응? 소녀.
삼 년, 삼 년.
적을 소자. 소녀. 그죠? 막내지? 삼녀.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만 한번 외워두면은 영원히 써먹는 거 아니에요? 오늘 저 우리 송 선생님 외울 거 많네. 아, 아까 또 뭐, 어, 청호경 얘기 했잖아. 그것도 쫙 외워야 되지. 외울 거 많네. 근데 그거 외워야지 제대로 써먹지. 그리고 뭐 어디 가서 뭐 이것만 해가지고 무슨 뭐 저게 아니하잖아. 사람들은 강의도 하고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고 할 때도 꼭 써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이 모여서, 작게 모여서, 어? 그것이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모으다 보면 내가 큰 선생이 되는 거예요. 응? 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면 돌파하면 금방 해버려. 근데 아이고 아이고 머리 지난다, 까만 건 글씨요 하얀 건 종이다 이러면 평생 못하는 거야. 우리 송 선생 대학까지 나왔으니까, 어? 뭐 기본 교양은 됐을 거 아니야. 맞죠? 기본 소양이 됐다고 생각해 자기가? 왜 안 됐다고 생각해? 또 에이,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고 한번 얘기해봐. 그럼 영어나 이런 건 기본이 돼 있을 거 아니야. 남들 하는 만큼 할 거 아니에요.
네.
한문 해요, 남들 하는 만큼?
한문을 근데 안 한 지가.
안 하기로가 어딨어. 해야 된다니까. 중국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가, 문화가, 한자 문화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야.